혹시 어떤 것 때문에 사각턱을 맞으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저 잘 때 이를 엄청 많이 간다고 하고 또 미용적으로.
음, 음,
응.
갸름.
네.
이갈이 하신 분들은 사각턱 보톡스 맞으시면 치과에서도 추천을 하신다 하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그 근육을 풀어주시면 괜찮으실 건데 한번 깨물어 볼게요. 그대로 아니 하시고 풀어보시고 이 근육을 풀어줄 거거든요.
이거 네.
보톡스는 사각턱 일주일 뒤부터 서서히 효과가 나타나고 최대치는 한 달이 됐을 때 깨물어도 근육이 잡히지 않으실 거예요. 그러다가 한 3, 4개월 정도 뒤부터 서서히 다시 근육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럴 때 보통 한 6개월, 5, 6개월 간격으로 해서 맞으시러 오시면 되거든요.
6개월.
맞아요. 이게 모든 보톡스들의 유지기간은요. 사각턱 종류는 이렇게 원더톡스, 나보타, 제오민이 있어요. 근육이 작다고 유지기간이 짧거나 부작용이 있는 건 아니고 모든 보톡스의 유지기간은 다 똑같이 3, 4개월이에요. 3, 4개월 뒤에 무조건 맞아야 된다는 건 아니지만 3, 4개월 동안 얘가 근육을 잡아주다가 서서히 근육이 생기기 시작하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지금 오셔가지고 보톡스 하시는 것처럼 하시면 되고 차이는 내성의 차이예요.
음.
보톡스를 주기적으로 맞다 보면 어느 순간 내성이 생겨서 잘 안 듣거나 빨리 돌아오거든요. 그래서 기본은 내성이 덜한 나보타 많이 하시고 맞으시고 나면 보톡스도 주사바늘을 이용한 시술이기 때문에 멍 통증 생길 수 있으세요.
음.
이거든요. 이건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괜찮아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음. 네.
그러면은 오늘 사각턱 보톡스만 진행을 도와드리면 될까요?
네.
그러면 눈만 마사지 하고 오늘 보톡스 진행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어디 보톡스 하셨어요? 턱이요?
네.
아, 주의사항 안에 들으셨죠?
네네.
일주일 정도 딱딱한 거 드시지 마시고요. 혹시나 일주일 정도는 딱딱하거나 질긴 거 드시지 마시고 세안이랑 화장은 두세 시간 있다가 가능하시고요.
일주일 정도요? 응, 응.
한 2, 3일 정도는 땀 많이 흘리거나 사우나 가시는 거는 조금 조심해 주시고 혹시나 이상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돼요.
음.
가시면 돼요.
아, 네. 혹시 술은 한 월요일쯤 먹어도 될까요?
월요일에는 뭐 이틀 지났으니까 괜찮아요.
저녁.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면은 피부 속에 근본적 속에 리쥬란 들어보셨어요?
속에. 아, 그거요. 네네.
진짜 좋아요.
아, 진짜요?
단 아프거든요. 주사바늘 여러 번 찔러서 피부 속에 그러니까 그 연어 DNA 조금만 재생이 되는 앰플을 넣어주는 거라서 아프긴 아픈데 확실히 피부가 좋아지는 거는 피부 속에서부터 근본적으로 해결이 돼야 되는 건데 보톡스는 맞으면 맞을수록 내성이 무시를 못해요.
어, 음, 네, 네.
근데 리쥬란은 유일하게 맞으면 맞을수록 부작용이나 내성이 있는 게 아니고 피부가 점점 회복이 돼서 재생이 되는 거예요.
어,
그거는 확실히 진짜 좋아져요. 제가 지금 리쥬란을 5회, 네, 5회 한 달 간격으로 5회 정도 맞고 있거든요.
맞으셨어요? 어,
그러니까 엊그제 제가 맞긴 맞았어요. 그러니까 맞으면 잘 오실려나 모르겠다. 이게 수요일날 맞아가지고 아까 이렇게 이 자국 있죠? 이런 자국들이 있어요.
어, 어.
근데 이게 너무 좋아지는 게 피부 결이 확실히 다르고요.
모공도 줄어들고.
네, 그 애기들 보면은 피부가 되게 탱탱하잖아요.
어.
제 피부가 이러진 않았거든요.
에, 어.
네, 그 애기 피부로 돌아가는 게 리쥬란이라고 보시면 돼요. 리쥬란은 정말 없죠.
내성도 없고요.
리쥬란이 정말 리쥬란이 다른 필러나 뭐 보톡스, 스킨 보톡스나 보톡스 같은 경우는 맞으면 맞을수록 내성은 정말 무시를 못하고 필러 같은 경우는 쌓여있는데 또 쌓으면 막 부자스럽고 막 있잖아요.
어, 어. 음, 음,
근데 리쥬란이 유일하게, 리쥬란도 마찬가지고 콜라겐 주사는 효과는 없고요. 콜라겐 주사는 안 하시는 게 좋고, 뭐 콜라겐을 생기게 만드는 뭐 울트라프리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피부 속에 직접적으로 넣어주면서 하면 할수록 점점 재생이 되는 거기 때문에 리쥬란은 하면 너무 좋아요.
음,
그러니까 제 바깥쪽에 보이는 그런 색소가 원하시면은 레이저가 들어가야 되고, 피부 속에서부터 그냥 딱 봤을 때 피부가 정말 탱탱하고 되게 피부가 좋아 보인다면요, 리쥬란만한 건 없어요.
음, 네네. 음, 음, 음,
그러니까 리쥬란, 물광 약간 이런 거 있죠.
음,
스킨 보톡스도 한몫을 하기는 해요. 근데 스킨 보톡스는 리쥬란을 만났을 때에 그렇죠.
네. 아, 부스터네. <laughs> 음,
같이 하면 시너지 효과가 있는 게 저도 같이 하긴 했는데 여기 그러니까 보톡스, 스킨 보톡스는 병원마다 어디에 놨는 부위는 다르긴 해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 턱선 라인에 스킨 보톡스를 맞아서 tightening한 효과를 주면서 결 개선을 도와주고 탄력이고, 리쥬란은 얼굴 전체 안쪽에 맞으면서 피부 재생을 끌어올려주는 거예요.
아,
그래서 리쥬란은 해보신 분들은 1회 해보고 결정할게요 하시는 분들도요, 2회, 3회를 계속 오세요.
아,
아플 때도 아 진짜 아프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아프긴 진짜 아파요.
아, 진짜요?
아프기는 아프지. 근데 아픈 보톡스를 여러 방 더 들어가는 느낌이긴 한데 피부가 좋아지는 거는 리쥬란만큼 따라올 거는 없어요.
아,
뭐 콜라겐 주사도 있고 뭐 샤넬 주사도 있다라고 하지만 리쥬란이 모든 걸 다 가지고 있어요. 피부 재생, 회복력, 모공, 붉은기, 여드름, 흉터 전부 다 도움이 돼요.
음,
저 되게 건조하고 아토피도 있고 얇고 피부가 진짜 얇아요. 근데 정말 세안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 내 피부가 이렇게 아무것도 안 발랐는데 그 광이 나는 크림을 발랐을 때 매끈한 느낌 있죠. 그 매끈함을 리쥬란 하면 느낄 수 있어요.
음. 아, 알겠습니다.